Ryu a year ago, 12 starts and went 5-2 with an ERA of 2.69.
He's good. When he first came over, and we were the manager of the Diamondbacks, the pitchers had to hit, and he didn't look like he was a very good hitter. I think he had 3 or 4 <laughs> hits off us in the first game. He can rake. He's a good athlete.
류현진의 스프링 트레이닝 두 번째 등판이 현지 시간으로 3월 15일 1시에 있었습니다. 여러 현지 반응들을 소개해드리기에 앞서서 토론토 블루제이스의 모기업인 로저스사에 대한 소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로저스는 쇼 커뮤니케이션스의 인수합병을 발표했는데 그 인수금액이 무려 20억 달러라고 합니다. 통신 및 인터넷 업계 2위인 로저스사는 4위인 쇼 커뮤니케이션스를 인수함에 따라서 더 큰 몸집 불리기에 성공했다는 평이 많습니다. 사실 로저스사가 2위이긴 하지만 1위인 벨이 전화선에 대한 점유율로 1위를 차지하고 있는 것이고, 휴대폰이 포함된 이동통신과 인터넷은 모두 로저스사가 점유율 1위를 차지하고 있기에 실질적 1위는 로저스사라는 평이 많습니다. 캐나다의 서부는 쇼 커뮤니케이션스와 텔러스, 동부는 로저스와 벨이라는 평가가 있었는데 이번에 로저스가 쇼 커뮤니케이션스를 인수하면서 캐나다 서부에 대한 지배력도 넓히게 될 거라는 그런 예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 뉴스가 발표되고 나서 많은 토론토 블루제이스의 팬들은 돈이 저렇게 많으면서 라디오 중계도 중단하고 스프링 트레이닝 중계 방송도 없다고 불평했으며, 팬들 중에는 왜 선발 투수는 영입하지 않느냐는 푸념을 하는 팬들도 많았습니다. 현재까지 총 3번의 토론토 블루제이스의 스프링 트레이닝 경기가 중계되었는데 그 3번이 모두 토론토 중계진의 중계가 아닌 상대의 중계진의 화면과 목소리를 그대로 스포츠넷을 통해서 중계방송을 한 것이라 토론토 팬들은 토론토 이야기는 하나도 못 듣는 그런 중계라면서 불만을 표현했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디트로이트의 중계진을 통해서 들은 중계방송에서는 재미있는 일이 일어났다는 것을 알려드리면서 현지 반응 시작하겠습니다. 류현진의 두 번째 시범경기 선발 등판에 디트로이트 측의 해설위원은 미시간주 출신이며 디트로이트에 드래프트되고 디트로이트에서 데뷔해서 1980년대 디트로이트의 상징과도 같았던 커크 깁슨이었습니다. 많은 팬들에게는 1988년 다저스로 팀을 옮긴 뒤에 월드시리즈 1차전에서 햄스트링 부상으로 선발 출전을 못했다가 9회 말 투아웃에 대타로 나와서 홈런을 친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 당시 햄스트링 부상이었던 커크 깁슨이 월드시리즈 역사상 가장 극적인 홈런 중 하나로 기억되는 바로 이 끝내기 홈런을 치고 절뚝거리면서 베이스를 돌며 오른손을 땡기는 세레모니를 하는 것을 하이라이트를 통해서 여러분들도 많이 보셨을 것입니다.
커크 깁슨은 2010년부터 2014년까지 애리조나의 감독직도 수행했었는데요. 바로 이 커크 깁슨이 무슨 일인지 경기 시작부터 류현진 이야기만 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듣고 있는 방송이 도대체 디트로이트의 방송인지 토론토의 방송인지 혼란스러울 정도로 커크 깁슨은 디트로이트의 타자들이 공격을 하고 있음에도 사이영 투표에서 2년 연속 3위 안에 들었을 정도로 훌륭한 투수입니다. 보세요. 공을 던지는 딜리버리며 릴리즈 포인트며 정말 완벽합니다. 훌륭해요. 같은 패스트볼이라도 저렇게 속도를 다르게 하고 로케이션을 바꾸어서 마치 완전히 다른 구종을 던지는 것처럼 던지고 있습니다. 와 같은 이야기를 쉬지 않고 했습니다. 삼진을 잡는 장면에서는 공이 쭉 가라앉는 게 보이죠? 정말 훌륭합니다. 완벽한 투구입니다. 라고 말하며 류현진의 팬이자 토론토 팬인 제가 듣기에도 조금은 지나치다 싶을 정도로 류현진에 대한 칭찬을 4이닝 내내 했습니다. 토론토 팬들은 로저스 중계가 없는 것은 화가 나지만 메이저리그의 레전드 선수인 커크 깁슨이 저렇게까지 류현진의 이야기만 하니 좋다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저는 진심으로 커크 깁슨이 류현진 팬클럽인지 알았습니다. 몬토요 감독 또한 경기 후 인터뷰에서 지난해 같은 시기보다 공이 더 좋아 보인다며 특히나 패스트볼의 스피드가 더 일찍 올라온 것에 대해서 칭찬했습니다. 몸 상태와 준비 과정이 더 좋아 보여서 기대가 된다고도 이야기했습니다. 젠슨과의 호흡에 대해서도 둘이 이제 서로를 더 잘 이해하게 된 것 같다고 이야기하면서 류현진이 젠슨을 더 믿게 된 것 같고 젠슨에게 공을 던질 때 더 자신감 있게 던지게 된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오늘 류현진은 젠슨과 사인 미스로 던진 공을 삼진으로 잡는 모습을 보여줄 정도로 컨디션이 정말 좋았습니다. 패스트볼은 92.2마일까지 나왔고 평균 구속은 90.5마일이었습니다. 재미있는 건 류현진의 지난 시즌 평균보다 패스트볼은 0.7마일 빨라졌고 체인지업은 0.8마일이 느려지면서 패스트볼과 체인지업 구속 차이가 11.7마일까지 벌어졌다는 것입니다. 완벽하게 타자들의 타이밍을 빼앗았으며 오늘 던진 12개의 체인지업 중에 3개의 헛스윙과 2개의 루킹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내었습니다. 오늘 1회에 홈런을 친 조나단 데이비스는 류현진이 정확하게 원하는 곳에 공을 던지기 때문에 수비하는 입장에서도 굉장히 수월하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는 인터뷰에서 류현진과 젠슨의 호흡이 점점 더 좋아지는 것이 느껴진다고 말한 뒤 이는 수비하는 입장에서도 수비 위치를 예측하는데 많은 도움이 된다고 했습니다.
또한 타자와 투수로 서로 포지션은 다르지만 리그 최고의 선수가 훈련하고 준비하는 모습은 많은 젊은 선수들에게 자극이 된다고 했습니다. 스포츠넷의 라디오 진행자인 벤 와그너는 안타를 2개 허용하긴 했지만 우타자를 상대로 던진 커터가 인상적이었다고 이야기했으며 MLB.com의 키건 매티스는 경기 후 인터뷰에서 몬토요 감독이 그냥 류현진스러운 시합이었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 음성 지연된다고 포스트를 올렸습니다. 실제로 이번 스프링 트레이닝에서의 미팅들을 보면 몬토요 감독뿐 아니라 많은 선수들과 구단 관계자들이 Ryu is Ryu 혹은 He looked like Ryu 라고 말하는 것을 많이 듣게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그만큼 믿음직스럽다는 표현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경기 중에 일어난 실시간 댓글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댓글들부터 칭찬 일색입니다. 좋아 보인다. 커브가 좋다. 이렇게 오늘 실시간 댓글은 정말 시범 경기임에도 불구하고 류현진 칭찬 일색이었습니다. 두 번째 댓글을 보시면 류현진의 피칭을 지켜보는 것이 즐겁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번 댓글은 아까 이야기한 상대팀의 중계를 봐야 하는 고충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아무래도 전국 중계가 아니면 각 팀의 전담 중계팀이 중계를 하기 때문에 상당히 편향적인 중계를 하게 됩니다. 때에 따라서는 상대팀에 대한 이야기를 거의 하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이번 스프링 트레이닝에서 지금까지 토론토는 총 3번 TV 중계를 했는데 첫 번째가 뉴욕 양키스, 두 번째가 피츠버그, 그리고 세 번째가 디트로이트였습니다. 이 댓글은 디트로이트와 피츠버그의 중계에 대해서 우리 불평하지 말자. 이게 아무리 듣기 싫어도 예스에서 하는 것보다는 괜찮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스는 양키즈가 운영하는 방송국으로 양키스와 브루클린 네츠 관련 내용을 주로 다루고 있습니다. 예스가 중계하는 경기를 들어보면 정말 양키스 이야기만 하는데요. 일단 역사도 오래되었고 우승도 많이 했으며 스타 선수도 많다 보니 이야기거리가 많은 것도 사실이지만 정말 자기들 이야기만 합니다. 이제 토론토 이야기도 조금 해줄까 싶으면 더그아웃을 연결해서 선수나 감독 인터뷰를 시작합니다. 시범 경기 개막전을 본 토론토의 팬 중에 한 명은 내가 지금 야구 경기를 보고 있는 건지 아니면 루크 보이트 토크쇼를 보고 있는 건지 모르겠다는 그런 댓글을 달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한 팬이 대답을 합니다. 그래도 디트로이트는 류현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 그가 얼마나 잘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지. 커크 깁슨의 지나친 류현진 사랑에 오늘 토론토 팬들은 디트로이트 중계진에 대한 만족도가 정말 높았습니다. 다음 댓글은 류현진이 그냥 완봉을 했으면 좋겠다고 농담을 하는 건데요. 그만큼 오늘 정말 잘 던졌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다른 팬이 동의를 하면서 정말 너무 편안하게 공을 던지는 것 같아.
마치 한 20마일 정도 속도를 낮춰서 던지는 것처럼 보여 라고 댓글을 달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볼 댓글은 오늘 류현진의 구속이 좋게 나와서 좋았다고 적으면서 커브볼이 정말 좋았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류현진의 커브볼이 결정구라고 생각해 본 적은 없지만 아마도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커브볼과 같은 구종이 더 필요하게 될 거라고 이야기하면서 오늘 본 커브볼은 정말 아름다웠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한 팬은 여기에 류현진이 나이를 들어가는 모습이 흥미롭다는 얘기를 했습니다. 나이를 들어감에 따라서 구속의 감소와 같은 것들을 겪고 있지만 현명하게 잘 적응해가고 있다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 팬은 류현진이 아마 잭 그레인키와 같은 타입일 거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오프스피드 구종을 더 연마해서 계속 경쟁력을 유지시키는 그런 타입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오늘 포스트게임 인터뷰에서는 몬토요 감독과 다른 토론토의 미디어에서도 류현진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이 부분은 따로 정리해서 내일 영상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모두 좋은 하루 보내세요.